혹시 아파트에 불이 났는데 아래로 대피하지 못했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아파트와 같은 공동주택에서 화재가 발생하면 지상으로 대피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하지만 만약 지상으로 대피할 수 없는 극한의 상황이라면 옥상으로 올라가야 되겠죠. 혹시 여러분 아파트 옥상은 어디에 있다고 생각하세요? 꼭대기요? 예, 아닙니다. 2020년 경기도 군포 아파트 화재 사고 기억하시나요? 당시 12층에서 인테리어 공사 중에 큰 불이 발생했는데 주민 2명이 아래로 대피하지 못하고 계단을 이용해서 최상층으로 올라갔다가 그만 목숨을 잃고 말았습니다. 왜일까요? 그 최상층은 옥상이 아니라 승강기 기계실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 바로 옥상문이 있었다는 거죠. 아파트는 건축 연식과 구조에 따라 옥상의 위치가 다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거하는 공간의 대피로는 어디에 또 어떻게 되어 있는지 꼭 확인해서 나와 내 가족의 안전을 확보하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하겠죠.
자동차에서 가장 위험한 자리와 안전한 자리는 어디인가요?
자동차에서 가장 위험한 좌석은요, 바로 보조석입니다. 왜냐하면 운전자는 위험 상황이 발생하게 되면 자기 보호를 위해서 본능적으로 핸들을 왼쪽 방향으로 돌릴 확률이 매우 높거든요. 따라서 우측 사이드 좌석이 리스크가 가장 크겠죠. 그럼 가장 안전한 좌석은 어딜까요? 바로 뒷좌석의 가운데 좌석이에요. 가장 불편하지만 가장 안전하죠. 실제 통계에 의하면 앞좌석에 비해서 85%, 그리고 옆좌석에 비해서도 25%나 더 안전하다는 통계의 결과가 있습니다.
3.3kg 소화기는 몇 분 동안 방사가 가능한지 혹시.
소화기는 너무나도 중요하죠. 예, 소방차 한 대와 맞먹는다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이 초기 진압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보통 3.3kg 우리 일반적인 분말 소화기 같은 경우는 통상 10에서 20초 정도밖에 방사가 되지 않아요. 근데 만약 지하 같은 곳에 화재가 발생했을 때 소화기 하나만 들고 뛰어 들어간다? 그건 굉장히 위험할 수 있는 일이고요. 그래서 내 손에 질 수 있는 소화기는 다 들고 이동하는 것이 가장 또 안전하겠죠. 또 소화기를 한번 사용하고 나면 남잖아요. 남았으니까 아깝다고 그냥 두시는 분들이 있는데 절대 그러시면 안 됩니다. 한번 사용하고 나면 이게 시간이 지나면서 서서히 그 압력이 빠지게 됩니다. 그래서 조금 아깝더라도 한번 사용한 소화기는 폐기하시는 게 올바른 방법입니다.
응급 환자가 발생했을 때 신고를 하면 몇 분 안에 구급차가 도착하나요?
여러분, 만약에 가정에서 심정지가 발생했을 때 환자가 소생할 수 있는 골든타임은 얼마나 된다고 생각하세요? 통상 4분이라고 이야기합니다. 2020년도에 이 경기도 전체 소방서의 평균 출동 시간을 분석해 보면 약 7분 51초라는 시간이 나왔습니다. 결과적으로 4분이 지나게 되면 우리가 뇌에 산소 공급이 안 돼서 사람이 사망할 수 있는 결과를 받아들이게 되는데, 응급구조사만 기다린다면 그건 너무나도 확률적으로 위험한 상황이 되는 거죠. 그래서 내 스스로가 심폐소생술이나 기본적인 응급처치를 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는 게 그게 너무나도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겨울철 가장 위험한 도로 혹시 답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정답은 교량 위에요. 우리가 혹시 블랙아이스라는 이야기 많이 들어보셨죠? 도로 표면에 얇게 생긴 빙판이라는 뜻인데요. 통상 우리가 일반 땅에는 지열이 있습니다. 열을 축적하고 있다가 빙판이 생기면 어느 정도는 보온 효과를 하거든요. 근데 교량 위는 우리가 지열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특히나 또 터널 진출입 구간, 이런 구간에는 빙판이 추워지면 바로 결빙 현상이 생기기 때문에 차량 운행 시에 사고가 나는 부분이 바로 그런 포인트에서 일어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블랙아이스가 일어날 수 있는 이런 장소들을 미리 좀 인지하시고 그런 부분에서는 좀 서행을 하면서 안전운행을 하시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생각해요.